워든 할 때.
이거 센츄리언은 뭐 그냥 두들겨 패기만 하면 됨.
센츄리언 너 칼 들고 있나요? 주먹만 있는 줄 알았더만.
한 손이 주먹이지 않습. 저거 타노스 건틀렛임. 거짓말 안 치고.
주먹으로 땅 때리면 애가 넘어짐. 그때 점프해서 덮치면서 칼로 찌르거든요. 이게 심장을 팍 찌름.
두부야 니가 가.
알겠다! <laughs> 젠장할. 이 양반이 진짜 붙어있잖아. 아니, 씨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인성이 어떻게 돼본 거야, 양반. 인사하고 있는데.
일하세요 빨리.
저 스태미나 없어요. 잠시만 10초만 시간.
님 피가 왜 그래요?
10초만 시간을 주세요.
철권이다 철권. 캐릭터 교체.
아, 야, 최건이래.
철권이다 철권. 캐릭터 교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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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. 도와줘.
아무도 너를 도와주지 않는다.
으아, 살려줘.
다음.
살려줘. 다음은 접니다, 레미님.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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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다음은 접니다, 레미님. 기다리세요. 제가 곧 가겠습니다. 잠시만요, 레미님. 아이고야. 이 양반 시작부터. 어우, 이 파워 주제. 왜 이렇게 말이 많아. 칼 먹고 뒤져야지. 근데 나 스태미나 없다.
대회 되세요.
응. 너 왜 처형당하고 있니?
치료 당했으니까.
넥스트.
살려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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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가운데서 좀.
아니, 저거 맞으니까 피 안 나고 스태미나 나네.
아.
스태미나 많이 닦인다, 저거.
아, 동방예의지국. 응.
나타니 시오. 걸렸어. 야, 너 스태미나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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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 아, 아.
아, 저 뭐야, 저 워든이냐, 뭐야, 저거.
야, 심장을 뚫렸는데 살아있어.
저 고생이다, 저거. 해리야, 빨리 들어왔어야지. 요즘에 뒤에서, 뒤 다 쏘아, 답줄. 뒤에 봐봐, 너무 귀여워, 쟤. 답졸이야, 쟤 하는 게 없어. 죽어라, 이온진! <laughs> 벨티, 벨티, 벨티.
철권이다 캐릭터 교체.
죽어라! 니혼진! 나 개 때릴 거야.
레미 레미 레미카 레미카 레미카.
패링 안 해, 패링 안 해.
저 새끼 찍지라고.
야, 이거 막 개판이야. 좋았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굴러라. 누워라, 그리고.
님 스태미나 왜 그럼?
아, 좀 죽어.
왜 나 죽이려고, 미친놈아.
아, 좀 죽어.
수술해. 나 빨리 죽여, 그냥. 수술. 아니, 쟤 때리지 말고. 수술하고, 수술.
네, 제가 수술 도와드림, 제가.
아니, 미치자고 왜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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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메스, 아,
메스로 배를 째려고 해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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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저 메스 있어. 메스 있어, 메스 있어. 됐어.
아,
저거 메스야.
메스.
겁나 아파.
레미님 저거 수술 안 해요. 그렇지.
방해! 하지마! 개패. 건너패. 한 대 맞아, 그러면.
나 스태미나, 스태미나, 스태미나.
야.
다음.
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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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지 말고 살려줘. 아이, 박대가리 맞지 말고. 우리 겁나 추원하거든, 진짜.
앙?
우리 너무 추원하거든, 진짜. 불쌍해. 적팀한테 자비를 받아고 있어. 혜리야, 한 번 이겨보자. 저 사무라이 저 개패고 오자, 저거. 이제 벨트 하고 있게. 죽어라! 사무라이! 야! 니혼진 씨네! <laughs> 너는 처형이야, 임마. 뭘 살아나려고.
뭘, 너는 뭘 봐달라고? 일로와!
야, 그때. 때려. 니 맞지 말고. 혜리야, 도와줘. 나 막고 있어, 도와줘. 혜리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막아. 혜리야, 나 죽는다! 아, 개패. 한 대를 맞겠지? 그렇지, 이겼다. 아이씨, 아프다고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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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, 됐다. <laughs>
조생징. 야! 안 돼. 미안해, 안 돼. 도와줘, 혜리야. 도와줘. 아우, 이 영국인 주제. 아, 미안. 쏘라, 씨, 하고 봐서 너. 혜리야, 할 수 있어.
못 바꾸다.
아, 나 스페이스, 나 스태미나 없어, 때려왔는데, 씨. 아니, 나 때려왔는데 스태미나가 없어. 까비.